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성경 로마서 3장 26절에서 28절입니다. 신약 성경 243페이지 로마서 3장 26절에서 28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읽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아멘. 우리 함께 읽으신 말씀 로마서 3장 26절 28절 말씀을 가지고 칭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좌우분들 보시면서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당신은 예수님 안에서 의인입니다. 자, 당신은 예수님 안에서 의인입니다. 예, 의인입니다. 자, 칭의라고 하는 것은 의인으로 인정하고 의인으로 불러주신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예, 칭, 이게 불러준다. 의인으로 불러준다. 그런 뜻이죠. 저희가 구원의 서정을 쭉 보고 있는데요. 구원의 서정은 예정, 그 다음에 소명, 그 다음에 중생, 그 다음에 회개, 그 다음에 신앙, 지난주까지 했죠. 그리고 오늘부터 칭의, 다음 주에 우리 양자, 성화, 견인, 영화, 이렇게 우리 구원의 그 순서가 있습니다. 구원의 서정이 있는데 오늘은 칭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칭의는 구원론에 있어서 여섯 번째 순서에 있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그러한 교리입니다. 왜냐하면 칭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너는 이제 죄인이 아니고 너는 이제 의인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은 어디를 가겠어요? 이 사람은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이 사람은 의인입니다 라고 우리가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너무나 귀한 것이죠. 이 칭의는 어떻게 받습니까? 칭의는 우리 지난주에 무엇을 했어요? 신앙. 칭의는 신앙, 믿음을 통해서 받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죠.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믿음으로 칭의를 우리가 받게 되는 거예요. 자, 이 구원의 서정에서 순서에서 믿음 다음에 이 칭의가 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잘못된 이제 신학, 잘못된 구원론을 갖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칭의가 어디에 와요? 칭의가 우리의 모든 성화를 다 이룬 후에 뒤에 오게 된단 말이에요. 자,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모든 성화의 삶을 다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 사람의 삶의 모습을 보고, 그래, 너는 내가 인정할 수 있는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했으니까, 어느 정도 성화가 됐으니까 합격! 너는 이제 의인이다. 너는 보니까 열심히 노력을 했지만 아직도 부족해. 너는 열심히 성화를 하려고 했지만 내가 보니까 아직 형편없어. 너는 탈락! 이렇게 해가지고 칭의가 된다면 어때요? 성화 다음에 칭의가 와야 되겠죠. 예, 구원의 서정에서 순서가 중요한데 믿음 다음에 칭의가 오는 거예요. 그리고 칭의 다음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칭의 다음에 양자가 오고 그 다음에 성화가 와요. 그러니까 구원의 순서의 시간상으로 볼 때 칭의가 성화보다 먼저 온다. 이것이 우리 개신교 프로테스탄트 구원론의 핵심이에요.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와 또 여러 종교개혁자들이 이신칭의 또는 이신득의 교리를 주장을 했죠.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다. 이게 이신칭의, 이신득의 교리예요. 영어로 하면 justification by faith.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 이것이 종교개혁의 핵심이고 우리 개신교 구원론의 핵심이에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인정함을 받는 것이 우리가 그렇게 잘 살아서가 아니고 그런 성화를 다 이루어서가 아니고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습니다. 이것이 우리 개신교 구원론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은 말하기를 오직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습니다. 오직 예수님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이것을 이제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니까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이게 이제 종교개혁자들의 신학의 핵심이죠. 제가 웨스트민스터에서 이제 공부할 때 그 클레어 데이비스라는 교수님과 같이 수업을 한 적이 있는데, 이분은 이제 교회사 그 교수님인데, 교회사를 보게 되면은 교회사에 여러 많은 신학자들이 있고 여러 가지 많은 주장들이 있었어요. 거기에 이제 수많은 그 주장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 교수님이 말씀하시기를 기독교의 구원론의 교리에서는 칭의가 제일 중요하다. 칭의의 교리가 어디에 있느냐? 그 구원의 서정 가운데서 자리를 어디에 하느냐? 이 칭의에 대한 그 교리의 관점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의 칼러, 우리의 신앙의 색채가 달라지고 이 모든 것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구원론에 있어서는 칭의의 교리가 제일 중요하다. 그 말씀을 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칭의가 있고 그 다음에 성화가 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칭의가 먼저 와요. 이것이 이 구원론에서 아주 중요한 핵심입니다. 칭의가 없으면 성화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진정한 칭의가 이루어지면 자연스럽게 성화가 따라오도록 되어 있는 것이 우리 개신교의 구원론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것처럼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의롭다함 받는 거, 어떻게 의롭다함을 받는가? 우리의 행위, 우리의 공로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대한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우리 교회 어떤 장로님께 제가 들은 이야기인데, 미군들이 이제 그 비행기를 타는 군인들이 받는 훈련이 있대요. 뭐냐면 큰 이 수영장 같은 풀에다가 딱 다 집어넣어놓고 24시간 동안 그 안에 있어라. 나오지 마라. <laughs> 이게 이제 훈련이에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겠어요? 거기에 이제 물이 이렇게 있으면은 물속에 들어가서 눈만 내놓고 있다가 숨이 차면 잠깐 이렇게 올라와서 숨 한 번 쉬고 다시 들어가서 눈만 <laughs> 내놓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있어요. 그렇게. 자, 우리가 생각할 때 이 땅이 많잖아요. 우리가 발을 딛고 설 땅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나 공중에서 보게 되면 어때요? 지구는 30%만 땅이고 나머지 70%가 바다예요. 만약에 공중에서 비행기를 타고 있다가 비행기가 추락하면 어디에 떨어질 확률이 많아요? 바다에 떨어질 확률이 많아요. 바다에. 땅보다는 바다에 떨어질 확률이 많단 말이에요. 물론 땅에 떨어지면 살기 어렵겠죠. 바다에 떨어져도 사실 살기 어렵지만 그래도 이제 일단 바다에 떨어졌을 때 거기에서 이제 살기 위해서 배우는 이제 나름대로 하나의 훈련들이죠. 어떻게 하느냐? 자, 바다에 떨어졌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야, 내가 얼른 이 버지니아 비치까지 내가 가야지. 놀포까지 내가 얼른 헤엄쳐 가야지. 막 실력을 발휘해서 가면 갈 수 있겠어요? 대서양에 떨어졌는데 못 가요. 중간에 그냥 힘이 다 빠져서 기진해서 죽는 거예요. 못 가요. 못 가요. 개울이 아니고 강이 아니고 바다란 말이에요. 바다. 대서양, 태평양. 큰 바다란 말이에요. 거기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구조가 올 때까지 최대한 오래 버티는 거예요. 예, 하루건 일주일이건 뭐 보름이건 간에 한 달이건 간에 아무튼 구조가 와서 자기를 찾을 때까지 최대한 버티는 거예요. 예, 시간을 버티는 거예요. 그것이 서바이벌 할 수 있는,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이라면 그거를 가르쳐요. 자, 우리가 우리의 죄에 대해서 생각할 때, 인간의 죄에 대해서 생각할 때 우리는 야, 이거 죄 내가 조금만 참으면 이길 수 있지. 내가 조금만 노력하면 극복할 수 있지.
우리는 죄를 너무 쉽게 생각해요. 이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 쉽게 생각해요. 야, 죽음 뭐 그거 금방 극복할 수 있지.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의 문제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죽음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의 힘으로, 자신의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혹시 어떤 사람이 대서양에 빠져서 거기서 헤엄쳐가지고 미국까지 온다고 할지라도 죄에 빠져 있는 죽음의 이 가운데 쇠사슬에 있는 사람은 거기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어요. 이것이 죄의 심각성이고 이것이 우리 인류가 처해 있는 우리 인간 존재의 아주 비참한 현실이죠. 아무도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이죠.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인들을 위하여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기독교의 핵심이에요. 이것이 기독교의 복음이에요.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의인으로 인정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인정을 받는 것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칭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한 세 가지 정도로 생각할 수 있는데, 첫 번째로 죄의 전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Imputation of sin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죄를 다른 사람에게 그걸 넘기는 거예요. 그걸 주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는 속죄의 제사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어요. 우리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께 전가된 거예요. 구약에 보게 되면 속죄의 제사를 드릴 때 어떻게 합니까? 레위기 4장에 보게 되면 짐승을 가져다가 짐승의 머리에 안수를 해요. 사람이 죄를 지었어요. 그러면 죄의 값을 치러야 되는데 자기가 죽을 수는 없으니까 대신 짐승을 가져다가 짐승의 머리에다 안수를 해요. 자기의 죄를 대신 짐승에게 전가를 시켜요. 그리고 그 짐승을 잡아서 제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이죠. 이것이 구약의 제사의 방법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게 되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말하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께 드렸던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죄 사함의 은총이에요. 이 십자가의 죄 사함의 은총을 체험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십자가의 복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여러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십자가에서 여러분의 죄가 사함받는 체험을 여러분들이 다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죄 사함의 은총을 체험한 그 은혜로 우리의 남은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 칭의는 의의 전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의의 전가, Imputation of Righteousness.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의를 주셨어요. 우리의 더러운 옷을 우리 주님이 대신 입으시고 주님의 아름답고 깨끗한 주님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셨어요. Exchange, 교환인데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대신 담당하시고 예수님의 그 의로움을 우리에게 대신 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죄가 없으십니다. 하나님께 완전한 순종을 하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죄가 없어요. 히브리서 4장 15절을 보게 되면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무 죄가 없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예수님의 의로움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 된 것이죠. 이것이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그 의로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에게 예수님의 의로움으로 옷을 입혀주셨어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커서 우리는 예수님을 감사하고 찬송하는 것이죠. 오늘 또 우리 찬양대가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을 했는데 정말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살게 되었습니다. 내 생명의 은인입니다. 내 생명의 구원자이십니다. 구세주이십니다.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신앙 고백이죠. 자, 세 번째로 이 칭의는 법적 신분의 변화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법적인 신분의 변화예요. 내가 누구인가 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거기에 분명한 법적인 문서가, 서류가 있으면 그게 그 사람이죠. 그게 그 사람이에요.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의인이 된 것입니다. 죄인 자신은, 우리 자신은 의롭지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을 보시고 우리를 의인이다, 의롭다라고 그렇게 불러주세요. 그렇게 인정해 주세요. 우리 자신을 보면 우리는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내가 은혜를 받은 사람인데, 성도인데 또 이렇게 내가 사나, 형편없이 사나. 우리 자신을 보면 우리가 낙심할 때가 많아요. 그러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신앙이에요. 우리 자신을 보면 우리는 실패해요. 넘어져요. 그러나 예수님을 바라보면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자신을 바라보는 건 신앙생활이 아니죠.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신앙생활이죠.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면 그래, 나는 죄인이지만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셨고 십자가에서 내 죄를 대신하여 주셨으니까 나는 예수님 안에서 의인이야. 나는 죄인이지만 예수님 안에서 나는 의인이야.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죠. 로마에서는 법이 발달했습니다. 각 나라와 각 문화에는 나름대로의 발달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리스에서는 이제 그리스의 철학이 발달했었죠. 또 그리스의 여러 가지 그 연극이나 문학적으로 많이 발달했어요. 로마에서는 법이 발달했어요. 로마에서는 법과 건축이 발달했어요. 로마에서는 법이 중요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읽었던 성경도 로마서인데 그 로마 사람들에게 그 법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거를 쓴 거예요. 법적인 자격이 중요합니다. 법적인 선언이 중요해요. 칭의라는 것은 예수 믿는 사람이 완전해서 그 사람이 거룩해서 그 사람이 의롭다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때문에 이 사람은 의인이 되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인정해 주는 거예요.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 보게 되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할렐루야. 예. 우리가 스스로 의로워진 게 아니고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그 의로움 때문에 그걸 믿음으로 그것이 우리의 의로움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을 향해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다 그렇게 선언하세요. 해방 선언이죠. 이제 너희는 자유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는 이제는 자유다. 그렇게 자유를 선언해 주세요.
이제 8월도 이제 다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으로부터 70년 전에 1945년 8월 15일에 우리 조국이 일본의 지배로부터 해방을 받았죠. 1945년 8월 15일 정오 12시에 쇼와 천황이 항복을 선언했어요. 항복을 선언했어요. 이제는 그때는 조선이죠. 조선 이제 다 자유롭게 독립이 된 거죠. 해방이 된 거죠. 자, 그러나 어떤 사람은 그 뉴스를 듣고 알고 있는 사람, 아, 이제는 해방이 되었구나 알지만 그 뉴스를 아직 듣지 못한 사람은 어때요? 아직도 우리가 일본의 식민지인지 언제나 독립이 이루어질지 그걸 모르면서 살고 있는 거예요. 그걸 모르면서 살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십자가의 사역으로 객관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은 이루어졌지만 아직도 그 복음을 듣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아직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아직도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소식을 전해줘야죠. 야, 더 이상 죄와 사망의 종으로 살 필요가 없어. 이제는 예수님만 믿으면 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해방해 주셨어. 이게 얼마나 기쁜 소식이에요. 이것이 복음이죠. 이것이 굿뉴스죠. 이것이 굿뉴스예요. 그러니까 일본의 압제하에서 식민지로 있던 통치를 받고 있던 그 백성들에게 아, 이제는 천황이 항복했다. 이제는 우리가 해방되었다. 그 소식을 전해주는 것처럼 사탄의 권세 아래에서 고통하는 영혼들에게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죄 용서를 받았어. 이제는 우리가 해방되었어. 이제는 우리는 자유다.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사명입니까? 법적인 선언의 효력은 그때부터 바로 집행이 돼요. 그러나 어떤 경우는 또 많은 경우에는 그것이 실천이 되고 적용이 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미국에서 노예 해방 선언이 언제 있었습니까? 1963년 1월 1일에 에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노예 해방 선언을 했어요. 그리고 2년 후에 1865년에 미국 헌법 수정 13조가 비준됨으로써 노예 해방이 합법화가 됐습니다. 자, 그러나 미국에서 흑인들이 완전한 자유와 인권에 있어서 동등한 권리를 누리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렸단 말이에요. 1960년대 흑인 인권 운동이 있었고 마르틴 루터 킹 주니어 같은 그런 흑인 인권 운동가들의 노력으로 점점 점점 흑인의 인권이 미국에서 가능하게 되었던 것이죠. 법에 명시되어 있어도 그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고 그 권리를 보장받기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너는 이제 의인이다. 우리에게 칭의를 주시는데 내가 진짜 그럴까? 내가 그렇게 살아도 되나? 내가 정말 의인인가? 사람들은 의심하고 거기에 대해서 그 법적인 효력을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지 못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우리 자신이 문제가 아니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문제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우리는 죄의 용서를 받은 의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이에요. 자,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만약 그러면 우리가 칭의를 받으면 그 다음에 우리가 마음대로 살아도 됩니까? 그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아니죠. 칭의는 반드시 성화로 이어지게 되어 있어요. 칭의를 받은 성도는 이제 성화의 길을 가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된 자는 그 마음이 변화되고 예수 그리스도와 영적으로 연합하면서 경건한 삶을 힘쓰고 성화의 삶을, 성화의 길을 걷게 되어 있어요. 칭의는 하나님의 큰 은혜예요. 십자가를 통한 죄 용서의 은혜와 우리를 의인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주시는 권리를 주시는 큰 은혜예요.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것이죠. 자, 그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의 마음속에 말할 수 없는 기쁨과 감사와 찬송이 있는데 그 큰 은혜가 있는데 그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찬송하면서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성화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성화에 타는 어떤 목적이 있는 게 아니에요. 성화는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을 성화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께로부터 우리가 죄 용서의 큰 은혜를 받았으니까 하나님께는 그것을 감사하고 찬송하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 은혜를 증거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받은 은혜만큼 우리의 은혜만큼 다 전할 수는 없지만 은혜의 작은 부분이라도 나눠주면서 그들을 용서하면서 은혜를 베풀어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성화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구원받은 은혜의 감격을 외적으로 보여주며 살아가는 것을 성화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은혜를 받은 자로서 은혜를 베푸며 살아가는 삶을 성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만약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성화의 삶이 뭔가 부족하다, 그것은 칭의에 있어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온전한 성화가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많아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풍성한 경험과 체험과 그 예수님에 대한 신앙이 있다면 성화의 삶은 자연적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어요. 칭의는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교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누구입니까? 우리는 어쩔 수 없는 죄인들이에요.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한계가 있는 인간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자는 누구든지 죄 사함을 받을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움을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어요.
이것이 복음이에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함께 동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은혜로 사는 거예요. 이 십자가의 은혜로 사는 거예요. 용서받은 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인정함을 받은 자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가지고 늘 찬송하면서 감사하면서 또 이 은혜를 증거하면서 은혜를 베풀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 안에 영생의 소망을 주시며 우리를 의롭다 불러주시는 주님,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은혜의 결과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모시고 구주로 영접하고 주님과 함께 늘 동행하며 하나님의 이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은혜로 살게 도와주시며 오직 믿음으로 살게 도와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능력 가운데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떠하든지 우리의 환경이 어떠하든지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며 십자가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